그런데 또 나중에 보니까 몇 번 이렇게 그 모습이 그 시간에 딱 목격이 돼요. 그분은 이 저녁 시간에 이제 운동하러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불편하니까 새벽 시간에 운동하러 나오시고, 또 이제 과천 경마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이제 어머니랑 한적한 곳에 뒤에 과천 경마장 뒤쪽에 드라이브 부스가 살짝 있는데 거기 가다 보니까 중증 소아마비가 한쪽도 아니고 양쪽의 소아마비가 이제 등산 스틱에 두 개에 의지해서 힘겹게 이렇게 뒤뚱뒤뚱 걸어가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아무도 없는 그런 조용한 한적한 길에 그 날씨는 좋으니까 집에만 있기 무리하니까 운동하러 나오는데 되게 안쓰럽더라고요. 양쪽 소아마비인데 스틱이 양쪽 스틱을 잡고 뒤뚱 뒤뚱 하면서 힘겹게 걸어가는데 안쓰럽더라고요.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걸어가고 저는 간혹가다 등산도 하고 이러는데 그분도 힘들 거 아니에요. 걷는 자체가 힘든데. 그리고 이제 송명희 간증시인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시를 쓰셨죠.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공평하신 하나님이 남에게 없는 건 나에게 주셨네. 하나님을 깨닫게 하셨네. 뭐 이렇게 시를 써서 그 복음성가로 돼서 유명해졌는데, 그분이 예전에 이제 백석 방배총신 신학교에 다닐 때 은혜채플에 한 1,000명, 2,000명 이렇게 모여 있는데 거기를 휠체어를 형제들이 4명인가 몇 명이서 이렇게 실어와서 이렇게 강대상에 앞에 은혜채플에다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 근데 이 송명희 간증시인이 이렇게 이것도 돌아가고 휠체어에 의지해서 있는데, 모세 때 호렙산에 불이 붙었는데 하나님이 그 이상한 현상을 보고 모세가 찾아갔는데 불은 붙었는데 타지 않는 거예요. 떨기나무에서. 거기서 말씀이 들리기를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신을 벗었는데 이 송명희 간증시인 왜 벗었게요? <laughs> 이유는 똥 밟아서 <laughs> 벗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안요한 목사님이 계신데 33살에 이렇게 장님이 되셔서 온갖 고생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 사역자로 크게 되셨는데 한 번은 갈멜산 기도원에 안양에 오셨더라고요. 그랬는데 자기가 이제 눈을 뜨면 가장 보고 싶은 게 있대요. 자기를 떠난 전처도 아니고 자기를 떠난 자녀들도 아니고 이 푸른 창공에 펼쳐져 있는 푸른 하늘을 보고 싶대요. 우리는 날마다 보잖아요. 푸른 창공을. 오늘은 좀 흐려서 그런데 어저께는 푸른 하늘이 쫙 있고 구름이 군데군데 막 그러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걷고 눈으로 아름다운 것도 보고 잘 또 먹고 소화하고 식탐은 좀 있지만 <laughs> 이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들풀도 하나님이 키우시고 날아가는 새도 하나님이 다 관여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목소리가 좀 좋다 그래요. 중저음이 깔려갖고 좋다 그러는데 20대 때 어떤 자매가 목소리 좋다고 찾아왔어요. 얼굴 보더니 이제 다음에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꽃장사 할 때 <laughs> 어떤 형제 우리 목소리가 너무 부드럽다고 차를 끌고 찾아왔어요. 얼굴 보더니 그 다음에 절대 안 오더라고요. <laughs> 목소리만 좋은 거죠. 이 하나님의 선물이죠. 이것도. 어떤 분은 또 항상 친절한 사장님 전화 오는데 얼굴도 모르는데 갑자기 그래서 그분 옆에다 적어놨어요. 항상 친절한 사장님이라 불렀다. <laughs> 그 목소리 자체가 이렇게 부드럽고 좋으니까 제자들이 이걸 좀 친절하게 느끼셨나 봐요. 어떤 목사님은 키가 작아서 이제 호텔에 세미나에 집사님이랑 같이 갔는데 남자 집사님이 키가 크고 잘생기셨어요. 갔더니 그 입구에 이제 호텔 직원이 문을 열어주면서 그 남자 집사님한테는 어서 오십시오 막 그러고 그 키가 작은 목사님한테는 빨리 가서 차 빼라고. <laughs> 이렇게 또 주일 아침에 설교하고 어저께 또 설교하고 드럼 치고 이렇게 피곤하긴 하지만 감사한 거예요. <laughs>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저를 또 주님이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큰 선물이고 큰 축복이죠. 그런 사람들은 얼마 없지만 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
아멘.
자격이 없는데. 그리고 말씀에 보면 전도서 5장에 보면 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배낭이라. 어떻게 왔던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가 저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17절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선물을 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재물과 부요를 주사 누리게 하시고 대단하신 하나님이시죠. 악한 사람인데도 하나님께서 선물을 막 주시고 볼 수 있는 눈과 건강한 그런 신체와. 그런데 여기서 제가 어저께 읽다가 딱 깨달은 게 있어요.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안 믿는 사람들은 열심히 벌고 막 하지만은 이 원망, 불평, 시기, 질투, 여러 가지 평안이 없고 불화하고 여기 항상 따라다녀요. 잘 먹으면서도 평안하지 못하고 재물이 많은데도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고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고, 그렇다고 불이 꺼진 어두운 데서 먹는 건 아니고 이 심령 상태가 그렇다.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재물도 있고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2장에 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자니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라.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어요. 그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모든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 모든 하나님의 선물들이 많지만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구원이 엄청난 선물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항상 평안하고 기쁨과 자유와 평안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은 이 같은 재물과 뭐 건강과 여러 가지 주셨지만 항상 원망 불평이 떠나지 않아요. 시기 질투, 싸움, 평안하지 못하고 불화하고 불안하고. 그렇지만 구원 얻는 자들에게는 주님으로 더불어 항상 기쁨과 자유와 평화가 넘치는 거죠. 왜냐하면 구원 얻은 자체가 1만 달란트의 탕감을 받았잖아요. 5조 원이라고 그러는데 5조 원의 탕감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일반 어떤 사람들은 또 100데나리온이 자기한테 빚진 자를 참아보지 못하잖아요. 이게 구원이 엄청난 하나님의 선물이고, 천국은 또 이렇게 다윗과 요나단의 찬송이 있어요. 천국은 용서받은 자들의 것. 천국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한테 빚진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평안하지 못하다고 이런 찬송이 있어요. 좀 어려워서 많이 안 부르는데, 그렇지만 그 예수님 계신 곳에도 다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믿음을 신앙인이지만 가룟 유다와 같이 주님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들은 아닌 거예요.
원망 불평이 있고 감사와 기쁨, 평안이 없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고 잔치하고. 찬양이 좀 더 길었죠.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